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눈을 뜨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눈을 뜨자마자 무엇을 하셨습니까? 스마트폰을 보셨나요? 아니면 허리 아픈 곳부터 만지셨나요? 67세 김순덕 권사님은 오늘 아침 6시 40분에 눈을 떴습니다. 귓가에서 5살 손주 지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미, 배고파. 부엌으로 가며 권사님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눈을 뜨고 이 아이를 위해 밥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늘 우리는 일상 속에서 수시로 눈을 뜨고 기도하는 삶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거창한 기도가 아니라 숨 쉬듯이 자연스럽게 드리는 기도입니다. 지금부터 7가지 일상의 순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5편 3절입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왕이었지만 아침마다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오늘부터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눈을 뜨며 감사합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73세 이영순 권사님은 5년 전 심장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전날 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권사님은 내일 눈을 뜰 수 있을까? 두려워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회복실에서 눈을 떴을 때 권사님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시 눈을 뜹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그날 이후 5년 동안 권사님은 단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자 예전에는 오늘도 또 힘든 하루구나 했던 마음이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 단 10초만 시간을 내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 10초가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바꿀 것입니다. 두 번째, 일을 시작하기 전 맡깁니다. 잠언 16장 3절입니다. 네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지리라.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64세 박정혜 집사님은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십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혼자 10가지가 넘는 반찬을 만드십니다.
몇 년 전까지는 이 나이에 왜 이런 고생을 해야 하나 짜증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2년 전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 단 1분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날부터 집사님은 매일 아침 반찬 만들기 전 1분 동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일을 시작합니다. 제 손을 주님께 맡깁니다. 6개월 후 같은 일을 하는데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무슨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단 1분만 멈추어 하나님, 맡깁니다 라고 기도해 보세요. 세 번째, 어려운 순간 도와주세요. 느헤미야 2장 4절을 보시면 왕이 물었을 때 느헤미야는 즉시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대답했습니다. 마음속으로 빠르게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69세 최영숙 권사님은 8년 전 남편과 사별하시고 혼자 사십니다. 어느 날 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권사님은 침대 옆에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죽습니까? 살립니까? 도와주세요. 119에 전화를 걸고 병원에 갔는데 공황장애 증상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권사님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짧은 기도를 드립니다. 불안이 올라오면 하나님, 저와 함께 계세요. 3개월 후 공황 증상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일이 생기면 즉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네 번째, 식사할 때 공급하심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 가르치셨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시는 72세 김철수 집사님은 5년 전 허리 디스크로 일을 그만두셨습니다. 수입이 끊기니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그날부터 집사님은 식사 기도를 바꾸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밥 한 그릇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6개월 후 예전에는 돈 많을 때 비싼 음식 먹어도 감사를 몰랐는데 이제는 보리밥 한 그릇에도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매 끼니마다 진심으로 공급하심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해 보세요. 다섯 번째, 피곤할 때 힘 주세요. 이사야 40장 29절부터 31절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광주 광산구에 사시는 68세 조순자 권사님은 당뇨와 고혈압이 있으십니다. 특히 오후 2시만 되면 온몸의 기운이 쭉 빠집니다. 1년 전부터 권사님은 피곤이 올라오면 침대에 눕는 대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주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에게 새 힘을 주세요. 6개월 후에는 오후에도 피곤이 덜했습니다. 권사님은 이제 오후에도 집안일을 하고 친구들을 만나고 교회 봉사도 합니다. 여러분도 피곤하고 지일곱대 하나님, 힘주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여섯 번째, 잠들기 전 오늘도 감사합니다. 시편 4편 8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울산 중구에 사시는 65세 윤미경 권사님은 평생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3년 전 한 집회에서 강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잠들기 전 10분 동안 오늘 하루 감사한 일 3가지를 기도하십시오. 권사님은 그날 밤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첫 번째, 아침에 건강하게 눈을 뜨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한 달 후 확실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잠들기가 훨씬 수월해졌고 3개월 후에는 수면제 없이도 깊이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잠들기 전 감사한 일 3가지를 기도해 보세요. 일곱 번째, 밤중에 깨면 함께 계세요. 시편 63편 6절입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하였나이다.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70세 한복순 권사님은 5년 전 남편과 사별하시고 혼자 사십니다. 밤 2시, 3시쯤 깨면 온 세상에 혼자 남은 것 같습니다. 나도 언젠가는 죽겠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눈물이 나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시편 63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새벽 3시쯤 깼을 때 권사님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 혼자 깨어 있습니다. 외롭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주님, 저와 함께 계세요. 그리고 찬송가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신기하게도 마음이 평안해졌고 다시 잠들 수 있었습니다. 6개월 후 밤에 깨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밤에 깨면 하나님, 함께 계세요라고 기도하십시오. 함께 드리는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나눈 7가지를 하나의 기도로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일상 속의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감사하고, 일을 시작하기 전 주님께 맡기고, 어려운 상황에서 즉시 주님을 부르고, 식사할 때마다 공급하심을 기억하고, 피곤할 때 새 힘을 구하고, 잠들기 전 감사로 하루를 마치고, 밤중에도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랍니다. 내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니 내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피곤한 저에게 능력을 주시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저는 새 힘을 얻습니다. 주님, 이제부터 저의 모든 순간이 기도가 되게 하소서. 눈을 뜰 때, 일할 때, 먹을 때, 쉴 때, 잠들 때, 모든 순간에 주님을 의식하며 살게 하소서. 제 입술에서 끊임없이 감사와 찬양이 올라오게 하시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부터 시작하여 매일매일 주님과 대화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7가지 일상의 기도를 나누었습니다. 눈을 뜰 때 감사합니다. 일 시작할 때 맡깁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세요. 식사할 때 공급하심 감사합니다. 피곤할 때 힘 주세요. 잠들 때 오늘도 감사합니다. 밤중에 함께 계세요. 이 7가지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자리 잡을 때 여러분의 일상 전체가 예배가 됩니다. 거창한 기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단 10초의 짧은 기도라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수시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 중에 나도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창에 기도로 삼야자라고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을 뜰 때마다, 숨 쉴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